저기요.
뉴진스의 하입보이요.
아니, 지- 지갑. 저기요. 저기요, 저기요.
아, 중등부 겨울 수련회요? 어, 중등부 겨울 수련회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부터 사일까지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양주에 있는 한마음 청소년 수련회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잖아요. 이번 수련회 주제는 오직 믿음과 오직 은혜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하게 되고요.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행복한 시간, 우리 삼 년 만에 또 코로나 이후에 현장에서 하는 수련회잖아요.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부터 열심히 기도하면서 잘 준비하고 있어서 아마 너무나 재미있고 멋있는 프로그램들이 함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함께 마음껏 찬양도 하고 마음껏 말씀도 듣고 또 기도하는 그렇게 멋있는 시간.